넥스트 K디펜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넘어서 AI가 판단과 지휘를 실시간으로 지원하는 아이언 브레인 프로젝트를 가동합니다. 통합 지휘 통제 시스템을 구축하고 AI 참모, 드론 킬러, 사이버 가디언을 만들겠습니다. 국가 사이버 사령부의 선제적 방어 및 강력한 응징 능력 갖추겠습니다. 블록체인 기반의 해킹 불가능한 군 통신망도 구축하겠습니다. 미국의 GI Bill 정신을 한국적으로 구현한 신군복무 가산점 및 지원제도 도입을 강력히 추진하겠습니다. 국방의 의무를 다한 청년 영웅들에게 국가가 최고의 예우를 다하겠습니다. 국군 의무사관학교를 신설하여 군 의료 시스템을 혁신하고 최정예 군 의료 인력을 양성하겠습니다. 원하는 여성 누구나 기초 군사훈련을 받고 융합형 안보 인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지원하겠습니다. 우리 바다 서해 NLL은 해상 강철 방패로 지켜내겠습니다. 세계 탑4 방산 강국으로 퀀텀 점프시키겠습니다. 대통령 직속 컨트롤 타워 방산 수출 비서관실을 신설하겠습니다.